울밤이로구나.
그 눈물이 진짜 나더라고요. 이게 받았더니 막 울컥하면서.
안녕하세요. 오늘 불후의 명곡에서는 양지은이 11번째 출격하였습니다. 미스트롯2의 우승자 양지은은 오늘 불후의 명곡에서 지난번에 우승한 첫 우승 소감을 밝혔습니다.
정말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이렇게 자랑하듯이 너무 행복하게 집에 돌아왔었어요.
돌아가신 아버지께 자랑했다. 양지은, 불후 첫 우승 소감 밝혀. 또한 가수 양지은이 이찬원에게 감사를 표하기도 하였다.
너무 축하해. 불후의 명곡 첫 우승이네.
야, 진짜 대박이야.
오늘 양지은은 9번 출연 9번 패배의 쓴맛 이후 지난 아티스트 노사연과 최성수 편에서 생애 첫 우승 트로피를 품에 안은 소감을 전해 감동을 주었다. 양지은은 매번 출연할 때마다 트로피를 받으면 어떤 기분일까 궁금했다. 막상 트로피를 받으니 울컥하면서 눈물이 나더라. 지난 몇 년 동안 불후 무대를 준비해왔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라는 진심 어린 소감으로 뭉클함을 선사했다. 그러면서 양지은은 평소 절친한 동생이자 불후의 명곡 MC 이찬원을 콕 짚어 감사를 표해 눈길을 끈다고. 양지은이 제가 우승하고 울고 있었는데 찬원씨가 제일 먼저 축하해주러 대기실에 달려와줬다. 라면서 고마워하자 이찬원은 정말 울고 계시더라. 라고 당시를 회상해 토크 대기실을 훈훈하게 만들었다는 후문이다. 더불어 양지은은 트로피를 품에 고이 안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자랑하듯 행복하게 돌아왔다. 라고 덧붙여 뜻깊은 우승의 의미를 더했다.
바람을 느껴봐. 엄마가 쓰다듬던 손길이야.
오늘 양지은은 김다현과 함께 뮤지컬 서편제의 길을 가자와 살다 보면 으로 무대를 꾸몄다. 양지은은 저와 다현양 모두 국악을 오래 하지 않았나. 그런 부분에서 선배님들과 겨뤄볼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다. 라고 당찬 포부를 전하기도 하였다. 양지은은 불후의 명곡에서 우승한 트로피와 미스트롯2에서 우승한 트로피 두 개를 나란히 집에 모셔놓았다라고 하기도 하였는데 앞으로도 많은 출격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